포럼 광주형일자리 회원 40명은 재난지원금 일부를 모금했고, 코로나19 확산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의료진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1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우리 포럼은 나눔과 상생을 기본으로 이 지역에 보다 많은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운영되는 포럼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재난지원금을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우리 의료진들에게 보탬이 되고자 십시일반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고생하시는 의료진들한테 저희가 빵을 만들어서 전달하는 쪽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이제 어려운 지금 취약계층들을 위해서 식사하셨습니까 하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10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전개를 하려고 합니다.
성금은 의료진을 위한 물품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